예, 제가 여기에다가 마이클 셔머 패턴성이라고 쳤어요. 여기 원제는 The Pattern Behind the Self-Deception 하고 마이클 셔머요. 마이클 셔머 여러분 이렇게 한글로 치시던 이렇게 치셔서 뭐 검색해 보시면 이분이 쓴 책들 베스트셀러 책이 몇 가지가 나와요. 우리는 왜 그렇게 비합리적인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요, 요 동영상 제목은 자기 기만, 내 스스로 나를 속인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했던 정신분석학에서 얘기하는 그 프로이드의 딸이 만들었다라고 하는 자아방어 기제하고 상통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로 아까 내성법이 그만큼 한계가 있는 거예요. 내 스스로 의식을 가지고 나를 들여다보는 게. 바로 이렇게 왜 우리는 스스로 나를 기만하는지 그 안에 있는 패턴성, 그 배면에 있는 패턴성을 이 사람이 이제 진화생물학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보진 않고 여기 한 십구 분 되죠. 이렇게 요 화면이니까 제가 오늘 뭐 끝나고 우리 그 이클래스에 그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 십구 분 정도니까 꼭 보시길 바라고, 이거 한글 자막이 네, 따라옵니다.
So their superstitions, their patternicities are all associated with feelings of lack of control uh, and, and so forth.
자, 지금 제가 잠시만요. 여기 보면은 자막,
What do you see in this particular one here, in this field?
네, 한글 자막 따라오니까 뭐 한글 자막 보시고 아니면 뭐 그냥 들으시도 되고 그렇게 하셔서 꼭 보시길 바랍니다.
Anybody see a object there? There actually is something here, but it's degraded. While you're
아, 질문과 관련해서 얘기를 하게 됐고요. 형태주의 심리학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형태주의 심리학이 어떤 개념인지 조금 이야기를, 그렇죠. 저도 얘기를 하면서 이게 충분하지 않은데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뭐 시간에 한계가 있어서 그런데 뭐 우리 그럼 좀 설명을 좀 보충하죠. 지금 그 아까 파이 현상이라고 글상자 일 다시 이, 이를 읽었던 바로 이십팔 조 그 본문을 짧게 하니까 하나 한 두세 문단 정도 되는데 요거 짧게 좀 읽어보겠습니다. 교재 갖고 계신 분 보시고요. 제목이 전체는 부분의 합 이상이다. 형태주의 심리학. 형태주의 심리학은 이제 게슈탈트 사이콜로지는 구조주의자들이 의식을 요소로 하는 분석, analysis 조각조각 내는데 반대하여 일어난 학파로 인간의 경험은 별개의 요소가 아니라 그 자극을 구성하는 패턴이, 이 패턴이라는 용어 나오죠? 아까 첫 번째 질문하고 관련해서 얘기하면서 제가 패턴 얘기하고 지금 마이클 셔머의 지금 패턴성 이제 얘기, 소개를 했는데, 동영상을 소개했는데, 구성하는 패턴이나 조직화, 우리 자극들이 어떻게 이 신경계 안에서 이게 organize하는 법칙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제가 아까 다른 말로 패턴 생성 메커니즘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런 법칙에 의해서 변화되어져서 우린 그걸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뭔가 이 안에서 한번 만들어낸다는 거죠. 이걸 또 구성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Construct 한다, 구성한다 하는데 그런 측면에서 아까 파이 현상 박스 안에 능동체라 얘기하는데 저는 그런다고 해서 그걸 능동체다 얘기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일단 능동 수동도 아까 뭐 언어 공동체 어떤 산물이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뭐 그건 다음 기회에 얘기하고, 이런 조직화 법칙, 즉 패턴 생성 기제에서 우리는 그것이 변화되어 그것을 우리가 의식하고 심적으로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의식, 내가 소위 우리가 의식 무의식 할 때 그런 의식 수준 아래에서도 일어납니다. 분트가 그 의식의 흐름에 포커스해서 구조주의적 입장에서 뭐 심리학을 했다고 얘기를 하지만 분트가 남긴 명제가 있어요. 어떤 말 명제냐면은 의식이라는 것은 무의식적 과정의 구성적 산물이다란 말이 있어요. 이게 아까 프로이드의 빙산에 비유하고 똑같은 얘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뭐 빙산에 비유해서 빙산 위에 올라가 있는 그 의식 부분은 상대적으로 아랫부분은 적죠. 그죠? 그럼 결국은 그 의식을 구성하는 것들은 이 무의식적 과정을 통해서 감각이라는 이러한 물리적 사건을 통해서 그것이 지각되어지기까지 그런 우리의 의식하지 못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결국 산물로서 나타나는 것이 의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좀 더 정확성 있게 얘기하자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의식은 언어적 의식이고 소위 무의식을 얘기하는 것은 비언어적 의식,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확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제 개인적 호불호가 아니라 여러 가지 자료를 가지고 타당성 있게 얘기하자면, 왜? 다른 동물들도 의식이 있어요. 그런데 그 다른 동물이 갖고 있는 의식은 비언어적 의식이에요. 그런데 다른 동물은 의식이 없고 우리만 의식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인간 중심주의적인 생각이고, 그것이 바로 데카르트의 이원론의 생각이고, 그 뿌리가 우리 지난 시간에 봤듯이 그 희랍 철학에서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인간 이해에서 굉장히 혼란을 가져다 주거든요. 지금 분트가 뭐라 얘기하냐면은 의식이란 무의식적 과정의 구성적 산물이다. 이것을 달리 얘기하자면은, 우리의 경험으로 얘기하자면은 우리가 언어적으로 의식하는, 즉 소위 내가 안다, 내가 안다라고 하는 그러한 언어적인 의식이란 것은 비언어적인 의식 과정에서 만들어진 그것이 결국은 빙산의 일각처럼 떠오르듯이 그렇게 떠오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언어적 과정 속에서도 다 이러한 조직화 법칙이 일어나요. 그걸 바로 아까 그 테드 동영상에서 소개한 마이클 셔머의 그런 패턴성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동영상을 제가 언제 보여줄까 하다가 질문 나온 게 보여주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시고, 그죠?
다음에 또 관련된 거 얘기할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시 교재 들어가서 셋째 줄 보시면 전체가 부분의 합이라는 구조주의 심리학의 주장이 적합하지 않다는 것을 파이 현상 한 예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파이 현상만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형태주의에서 구조주의를 어, 네, 대응해서 이것 봐라. 어, 구조주의 가지고는 설명하지 못하는 현상도 있잖아 하는 거 여러 가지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으로 파이 현상을 이제 어, 베르트하이머가 소개했는데 그걸 아까 박스 글에 읽은 거예요. 자, 이십팔 쪽의 두 번째 문단입니다. 형태주의 심리학자들은 요소의 합이 전체가 아니라는 사실 이외에도 이제 구조주의를 비판하는 거죠. 파이 현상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움직이지 않는 자극에서부터 창출되는 운동이라, 분명히 움직이지 않는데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이걸 가연 운동이라는 말이에요. 그게 거짓말 운동이죠. 근데 우리는 그 운동이라고 움직인다고 보는 거예요. 그죠? 음. 태양이 동에서 떠서 서로 지는 것다고 우리 지각하듯이. 그것이 우리가 그거 결국은 우리가 자각하게 되는 언어적인 의식의 산물이거든요. 그것이 실제하고 다르니까. 그래서 아까 심리학이 그죠, 다른 그런 자연과학, 소위 전통적인 자연과학하고 그렇게 애매하게 좀 어렵다라고 얘기한 것도 이것과 관련돼요. 그래서 창출되는 운동이라는 것은 질적으로 다른 의식 경험을 구조주의 심리학 내에서는 설명할 수 없다고 결론 지은 거예요. 금방 파이 현상, 그리고 아까 가연 운동 같은 경우, 그리고 같은 속도로 달리면은 안 움직이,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그거는 구조주의의 그런, 그런 뭐냐, analysis, 어떤 요소, 그거 가지고 설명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처럼 어떤 자극의 구성하고 있는 패턴, 그걸 가지고 우리가 나름대로 의해서 조직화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다. 근데 그것이 어떻게 주어졌느냐가 바로 이 마이클 셔머처럼 이런 진화생물학자들이 진화심리학에서 얘기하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주어졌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뇌과학도 그렇고 뭐 아까 뭐 행동주의에서 학습심리학도 그렇고 다 지금 여기 뭡니까, 이 마이클 셔머가, 마이클 셔머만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마이클 셔머가 얘기하는 이런 진화생물학적 맥락하고 다 연결되어지기 때문에 제가 아까 심리학을 뭐 전공하거나 할 때는 생물학이나 진화론에 대해서 좀 알을 필요가 있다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자, 아까 그래서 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도 있죠. 또한 행동주의자들의 주장과 달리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마음의 매개 과정이 있어 동일 자극이라도 매개 과정에 따라 반응이 달라지는 것을 관찰했다라고. 그 형태주의가 지금 행동주의를 또 비판하는 거죠. 행동주의는 마음의 매개 과정을 보지 못했는데 이 사람들은 마음의 매개 과정을 설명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제가 보기엔 타당하지 않아요. 왜? 행동주의는 마음이라는 것은 이 물질 덩어리가 결국은 화학적, 우리 이제 삼 장 가게 되면 이제 배울 텐데 전기적 현상들에 의해서 생겨나는 어떤 추상적인 어떤 그런, 그런 현상인데, 여기서는 마음이라는 것이 꼭 우리 심장이나 폐처럼 어떤 시공간 내에 존재하는 어떤 오르간으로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용어가 있으면은 그것이 실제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지각하는 그러한 경향성이 있어요. 우리 인간의 인식 경향성의 어떤 한계라면 한계랄까, 우리 인식하는 경향성 자체가. 그래서 여기서 뭡니까? 마음이라는 것이 어디 있고 그것이 뭔가 쿵짝쿵짝쿵짝 아까 조직화하고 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가 결국은 심적 경험이고 행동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바로 이렇게 해서 얘기하게 되면은 바로 데카르트 이원론으로 다시 돌아가게끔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행동주의에서는 그렇게 되면은 이것이 이원론적인 그런 세계관과 인간관이 이게 타당성이 없다라는 것이 계속 밝혀져 왔고 지금 이제 이제 밝혀져 있으니까 스트롱한 과학, 자연과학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그런 추상적인 개념도 가능한 한 물리적 사건으로 변환하는 과정이 있어요. 과학적인 방법 안에. 그걸 통해서 자꾸 그런 물리적 사건으로 인과관계를 얘기를 해야지. 그죠? 마음이란 것이 있고 그것이 만들어내는 뭐 그것이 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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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이다, 슬픔이다, 동기다, 주의다, 뭐 그런 걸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 행동을 만드는데 이렇게 설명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게 행동주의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마음이라는 매개 과정을 설정하고 그걸 얘기를 했다는 것이 행동주의와는 다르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행동주의에서는 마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어떤 매개 과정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게 추상적인 것이니까 물리적인 사건으로 전환해야 된다는 이름으로 행동이란 개념 안에 집어넣는 거고, 지금 이 형태주의 심리학자들이 비판하는 것은 행동주의 너네는 마음이라는 거 그거 어? 안 보잖아. 우리는 본다. 뭐 마음이라는 것이 이렇게 패턴을 만들고 조직화해서 이렇게 파이 현상도 만들어내는 거야. 이렇게 얘기한 측면에서 행동주의를 비판하는 거예요. 형, 세 번째 문단, 형태주의 심리학은 지각 연구에서 출발하여, 아까 지각, 그래서 지금 파이 현상이 이게 감각과 지각에 가면 이제 나오는데, 지각 연구에서 출발하여 지각 이론의 발전에 도움을 줬을 뿐만 아니라 의식의 문제를 분석적인 측면이 아닌, 분석적으로 하게 되면 아까 구조주의죠. 그런 측면이 아닌 전체로서 이해하려고 시도함으로써 종래의 분석적인 심리학 이론과는 다른 방향에서 현대 심리학의 발전에 공헌하였다라고 하는데, 바로 여기에서 형태주의 심리학이 얘기하는 그러한 패턴을 어떻게 조직하는지를 바로 여기 제가 테드 동영상에서 소개한 마이클 셔머의 그런 패턴성을 보게 되면은 여기에서 교재에서 설명하거나 이 형태주의가 설명한 보다 더 과학적이랄까요? 객관적으로 사실 검증을 통해서 얘기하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이제 보라는 거예요. 자, 이 장 심리학의 연구 방법입니다. 아까도 제가 얘기했듯이 이제 연구 방법이란 결국 이제 과학적인 연구 방법을 얘기를 하겠죠. 그런데 이 심리학이 뭐 어, 흥미로웠 걸 하는 것 같아서 왔는데 뭐 이렇게 따분한 걸 배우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전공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대해서 자세히 알게 되고 알아야 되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우리가 정말 어, 타당하게 신뢰롭게 뭔가를 인식한다는 것, 사고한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를 알게 되면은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순사변적으로 생각만 하거나 아니면 이러한 우리가 배우려는 이런 류의 어떤 그런 인식 방법에 대해서 전혀 어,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그죠? 세상과 인간을 봄에 있어서 많은 차이가 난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어, 배운다. 그죠? 어떤 차이가 날 수 있으며, 그리고 소위 과학적으로 사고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하는 공부나 우리 평상시에 또 그렇게 우리는 심리학이니까 나 자신도 그렇고 인간을 이해함에 대해서 어떠한 어떤 사고하는 방식이 중요하고 필요한지를 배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여러분 적용하는데 도움될 겁니다. 그냥 이게 뭐 진도 내용상 뭐 있으니까 심리학에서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이 한다. 이렇게 하면은 별로 도움이 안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제 목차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 하진 않습니다. 과학으로서의 심리학은 뭐 여러분이 질문이 아까 오늘 질문 아까 세 개 하신 것도 보니까 아유 뭐 질문이 좋아요. 좋고 그거와 관련해서도 오늘 또 뭐 자연스럽게 벌써 첫째 시간에도 많이 얘기했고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 과학이 뭔지 그건 이미 했고요. 그리고 과학적 방법론에 대해서 연구 방법 그리고 연구 결과 도출 일반화 문제, 연구 심리학 윤리적 문제 있는데 일 번, 오 번은 이제 생략했습니다. 뭐 다 할 수는 없고 다 할 필요 없으니까. 자, 과학적 태도라는 게 과학적 태도와 비판적 사고예요. 이제까지 첫째 시간부터 지금까지 얘기한 것이 과학적 태도예요. 제가 아까 분파를 얘기를 하면서 행동주의와 그렇지 않은 주의가 갖고 있는 어떤 차이 이런 것들 다 뭐요? 과학적 태도예요. 비판적 사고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과학적 방법이 뭐냐면은 이것은 이론, 가설, 사실이 있단 말이에요. 자, 아까 이론이라는 것이 우리 안에도 다 상식 심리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나름의 다 이론이 있어요. 여러분도 다 세상이나 친구나 주위나 가족이나 사람을 보면 아, 저 사람은 어, 왜 저렇다, 왜 저렇게 행동하지, 저 사람 무슨 생각할 거야, 아, 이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행동하고 생각해서 이러이러 할 거야. 다 이론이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것이 과연 음, 반복 가능하고 반증 가능하고 다른 사람들도 타당하게 여길 수 있느냐라는 이론인 거죠. 그렇게 된다면 그거는 그죠. 뭐 정식으로 이렇게 배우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아까 마이클 셔머의 패턴성 때문에 다 그런 주관적인 타당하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바로 심리학에서는 그런 이론들을 세우고 아까 얘기했지 모델을 세운다 했죠. 모델을 이론, 모형, 예, 모, 모델보다는 모형이라고 번역하는데 어쨌든 모델도 좋아요. 그 모델을 세우고 그 모델 안에서 질문을 해요. 이 가설이라는 것은 과학적인 질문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학적인 질문. 그런 과학적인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해당하는 것이 사실인지를 검증하는 거예요. 관찰하는 거예요. 관찰해보니까 어, 그 사실이야 하면은 그 가설은 옳거니 맞다라고 하게 되는 거죠. 맞다라고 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 가설이 출발하게 된 그런 모델 모형이, 아, 이 모형이 이게 엉터리가 아니라 어? 이게 어? 그럴싸하구나. 그 다음 주에 그러면은 그러한 가설이 나왔다면은 어, 가설하에서 그러한 질문이 맞다면은 그렇다면 이건 또 이렇지 않을까 라고 또 질문 세우고 그에 대해서 또 검증, 검증 관찰하고 해서 가설이 타당하면 또 그 이론은 그, 그러한 질문을 만들게 된 이론은 더욱더 견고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론을 배우는 거예요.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 이전에 프톨레마이오스의 천동설이 거의 이천 년 가까이 천체에 관한 이론이었었어요. 근데 그 프톨레마이오스의 천동설이 어디로서 출발하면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이에요. 그 아리스토텔레스는 바로 우리가 여러분이나 저나 지구는 평평하고 태양이 동에서 떠서 쓰러지는 것처럼 그걸 그대로 우리가 갖고 있는 감각, 생물학적으로 주어진 감각 그 범위 안에서 지각하고 사변적으로 이론을 만드는 거예요. 그 안에서 가설을 세운 거죠. 그런데 그러, 그러면 천체가 이러이러하다면은, 그죠? 지구는 평평하고 천구가 이렇게 둥글고, 이 천구가 둥글다는 것도 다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플라톤의 이데아 사상에서, 그죠? 플라톤은 기, 기하학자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논리학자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바로 기하학에서 완전한 것은 원이에요. 그래서 이 원이 완전하기 때문에 바로 이것이 이제 이데아, 불변하는 완전성의 어떤 상징으로서 원을 생각하기 때문에 천구도 지구는 평평하고 이렇게 둥글고 여기에 행, 별들이 태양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생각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새로운 별이 하나 있는데 아, 이거 어떤 이론? 천동설이라는 이론하에서 가설을 이 별은 그러면은 어떻게 어떻게 움직일 거야 라고 생각하고 관찰해 보니까 이게 뭐요? 천동설에 대한 것을 지지해주는 사실이 아니란 거예요. 어, 천동설 갖고 천동설을 갖고 이 별의 움직임에 대해서 이러이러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명제가 관찰해 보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페르니쿠스 이전에는 어떻게 하냐면 사실이 안 맞으니까 이 이론을 계속 수정했어요. 그러니까 천동설이 계속 복잡해지는 거예요. 갈수록 이론이 복잡해지고 그 이론이 복잡해진 이론 가지고 실제 이 천구에서 움직이는 그런 별들, 행성들을 관찰해보니까 하나하나 안 맞는 사실들 계속 누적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이후에 코페르니쿠스가 이론 자체를 뒤집어 푼 거죠. 이론을. 뭐? 천동설이 아니라 지동설이라 라고 모델을, 모형을 세우고 그렇다면은 그런 모형 안에서는 달은 어떨 거야, 태양은 어떨 거야 라고 가설을 세우고 실제 관찰해 보니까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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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서로 서로서로 지지, 서포트 해주면서 아, 천동설이 아니라 지동설이 더 타당하고 신뢰로운 이론이다 라고 지금 우리들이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일이 뭐 바로 심리학에서 일어나는 거죠. 그 여러분이 지금 천동설, 지동설 아니더라도 바로 여러분의 행동이나 타인의 행동이나 우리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이런 식의 사고를 하는 것하고 아니면 야, 태양이 동에서 떠서 서로 지잖아. 뭐 지구가 돌면 내가 빙빙 돌고 어지러워야지. 그러니까 지구는 편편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차이가 있는 거죠. 한 예로 교재에도 나오지만 지구가 편편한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모임이 있어요. 교재에도 소개가 됐는데 지금 모르겠어요. 그 의리, 의리하는 김보성 씨입니까? 그분이 지구는 편편한 사람들의 모임의 회원이었었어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과거에 제가 알기로는 회원으로 있는 걸로 알았어요. 지금도 그런 식의, 그런 식의 이론과 가설 사실을 갖고 있는 사람하고 이러한 과학적인 방법론이, 그죠? 세상과 인간을 인식하는 것 사이에 차이가 있고 이것을 안다는 것이 얼만큼 좀 더 타당하고 신뢰로운 그러한 어, 눈을 가지느냐 그 차이를 낳는 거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과학은 바로 이러한 것들을 이론, 가설, 사실 사이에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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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해주면서 이론이 점점점 견고해지고 또는 이론이 파기되고 하는 이런 과정들을 거치는데, 거치는데 그러한 과정 속에서 지난 시간에 했던 반증 가능해야 되고, 즉 검증 가능해야 되는 거죠. 어. 그 일례로 제가 그죠 뭐 그 천지창조라는 세계관의 명제를 얘기했죠. 그 명제는 검증할 수가 없어요. repeatable 하지 않아요. 그죠? 그건 그냥 믿어야 되는 일, 일인 거죠. 그 반복 가능성, 동일한 조건에서 연구를 수행했을 때 그 결과를 얻을 수 있어야 되겠죠. 바로 아까 알오티, 행동주의에서 얘기하는 알오티 법칙하고 같은 얘기예요. 이것이 이제 과학적인 방법인데 이것이 뭐 여러분 심리학자로서 과, 이런 과학을 하는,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여러분의 평소 생각이, 그죠? 이런 것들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지구가 편편한 모임의 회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동에서 해가 떠서 쓰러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구체적 연구 방법을 보면은 여기 기술 연구라는 게 있어요. 이 기술이 스킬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description. 네, 이 기술이 디, description, describe 한다, 예, 묘사한다 이런 뜻이에요. 기술 연구란 뜻은. 예, 기술 description. 제가 철자를 제대로 썼죠. D의 description, 예, description, 묘사한다 이런 뜻이에요. 기술 연구. 뭐요? 현상을 관찰하고 그대로 묘사하는 것을 하는 연구예요. 그 기술 연구 하위로는 관찰 연구가 있고 사례 연구가 있고 조사 연구가 있어요.
관찰 연구는 직접 관찰할 수도 있고 간접 관찰할 수 있어요. 직접 관찰의 예가 여러분 익히 잘 아는 제인 구달 같은 경우에 바로 직접 관찰로서 자연 관찰에 해당해요. 자, 직접 관찰 안에도 또 두 개가 나뉘는데, 그죠? 제인 구달의 그런 경우에는 자연 관찰, 거기에 들어가서, 그죠? 어, 그냥 거기다가 뭐 어떤 조작을 가한다든지 개입하지 않고, 여기는 개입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조작이란 말도 또 전문적인 용어인데 어쨌든 개입하지 않고 자연 관찰한 거예요. 근데 관찰자가 개입해서 하는 직접 관찰도 있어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삐아제라고 여러분 아십니까? 알면 뭐 금방 통할 텐데 우리 아직 안 배웠으니까. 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선생님이 제가 지금 우리 비대면을 하고 있지만, 뭐 비대면으로도 할 수도 있지만 대면으로 제가 강의실에서 여러분에게 어, 내가 어떠어떠한 식의 과제나 어떠어떠한 식의 수업 방법을 했을 때 그 학습의 효과를 내가 실제 내가 거기에 현장에 같이 관여해서 그 결과를 관찰한다면은 그 직접 관찰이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이 관찰 연구라 얘기를 하는 거야. 간접 관찰은 한 예를 들자면은 여러분 뭐 이번에 이제 돌아오는 중간 시험 기간이나 기말 시험 기간, 그 뭐 대면이라야 확인을 할 텐데 시험 기간에 여러분 그 매점이나 학교 안에 있는 그런 그 매점 쓰레기통이나 아니면 그 학교 주변에 쓰레기통을 한번 보세요. 아니면 매점에서 많이 판매되는 제품들을 한번 보세요. 중간고사 아닐 때나 즉 시험 기간 아닐 때와 비교해 보면은 달달한 거, 초콜릿이나 사탕 이런 것들이 많이 팔려요. 왜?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달달한 게 땡기게 돼 있거든요. 그게 왜 그렇게 땡기는지는 이제 저 건강심리학이나 우리 교재에 있는 건강심리학이나 삼 장에 나가 삼 장에서 스트레스와 관련된 걸 배워야 그 구체적인 그런 생리학적인 기전, 그것이 심리적으로 어떻게 경험하게 하고 어떤 행동을 낳는지를 알게 될 텐데 그건 지금 얘기를 할 수 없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간접 관찰이에요. 결국 뭐요? 학교 내에 버려진 그러한 쓰레기통 또는 매점 내에 판, 팔, 판매된 그런 물품의 양변화를 통해서 아, 여기에 관여된 사람들이 어떠한 심적 경험과 행동을 하는구나라고 한번 묘사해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직접 관찰, 어, 간접 관찰이에요. 이걸 관찰 연구라 그래요. 사례 연구는 그 뭐 여러분 익히 잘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바로 정신분석학에서 병리적 현상이 있는 한 사람을 데리고 좀 오랜 시간을 거쳐서 그 사람을 집중적으로 어, 기술, 묘사, 분석하는 거죠. 그리고 조사 연구는 여러 집단, 그 뭐 결국 뭐 여론조사, 요즘 보면은 뭐 그 저 뉴스에 그런 뭐 대통령 후보들과 관련해서 뭐 좋다 싫다 어떤 경우에 뭐, 뭐 지지한다 이런 것들 막 분석하죠. 어, 조사에서 퍼센트에 나타나죠. 그런 게 이제 조사 연구예요. 그래서 연구 방법에는 크게 기술 연구, 관찰 연구, 사례 연구, 조사 연구가 있는데 지금 이런 것들을 하, 연구를 하게 되면은 아까 과학이라는 것이 뭐라 그랬죠? 인과관계를 설명하는 거라 했어요. 근데 이 기술 연구를 통해서는 인과관계를 설명을 할 수 없어요. 그냥 묘사만 할 뿐이지 거기에 관여하는 어떤, 왜, 왜 초콜릿을 많이 사 먹지? 어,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어. 아, 시험기간 관련이 있어. 그래서 시험기간이라는 것하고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여겨지는 행동과 관련된 그 사이에 빈도를 어떤 특정 시기에 그것이 같이 높아지거나 같이 낮아지거나 아니면 하나는 높아지거나 하나는 낮아지거나 이렇게 관계를 알 수 있는 것이지 뭐가 원인이고 결과인지는 직접적으로 알 수는 없어요. 우리는 이제 결국 뭐요 이렇게 추론을 해서 아, 이것이 이거의 원인이고 저것이 결과이구나 추론을 할 수 있지만 말 그대로 묘사하는 묘사는 묘사하는 것은 말 그대로 쭉 있는 그대로를 쭉 풀어서 기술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인과관계는 알 수 없어요. 인과관계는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바로 다음 연구 방법인 실험 연구를 하게 되면은 인과관계를 알 수 있어요. 인과관계를 알 수 있어요. 자, 실험 연구 요 밑에 나오는데 제가 너무 일찍 갔네요. 자, 그래서 이제 어, 기술 연구는 그러하다 얘기를 했고, 여기에서 보면 자연관찰 같은 경우에는 자연관찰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관찰된 그러한 그런 내용들을 인과관계는 알 수 없지만 이러이러한 경우에 이러이러하더라라는 것을 다른 경우에도 일반화시키기가 좋아요. 이런 것들은. 그런데 사례 연구는 지금 자연관찰이 그렇습니다. 근데 사례 연구는 일반화시키기가 힘들죠. 이상심리학이든 상담심리학이든 그래서 한 개인의 경우를 쭉 집중적으로 분석해서 기술했는데 거기서 내가 발견한 그런 사실들, 인과관계는 아니지만 발견한 사실들을 니도 그렇지, 쟤도 그렇지, 철수도 그렇지, 뭐 영희도 그렇지 이렇게 적용할 수는 없죠. 왜? 그 사람마다 다 삶의 경험이 다르고, 그죠? 또 타고난 어떤 선천적인 경향도 기질도 다른데 A라는 사람에게서 발견되는 걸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적용하기에는 곤란하죠. 그러한 특성들이 좀 있어요. 어, 더 자세히 들어갈게 그렇고요. 자, 그래서 지금 나머지 신뢰도, 타당도 연구 방법은 또 세 번째 시간에 해야겠어요.